단호박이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근데 호박이 이렇게 이쁘게 안 자라죠? 음, 이거 봐요. <laughs> 이 뜨거운데 이렇게 매달려 있는 호박. 음, 많이 많이 달려있죠. 수박 보세요, 수박. 우와, 엄청 크죠? 날이 뜨거워서 너무 힘이 없네. 참외예요, 참외. 음, 음, 여기 봐요. 우와, 여기도 매달렸어요. 근데 제법 참외 티가 나요. <laughs> 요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참외 심어봤는데 너무 신기해요. 호박 저번에 두 개 따고도 또 이렇게 자랐어요. 저거는 내일 좀 따야 될 것 같아요. 와, 신기해요. 오이도 저번에 일곱 개 따서 오이 소백이 다 먹거든요. 하루하루 사이에 진짜 와, 오이가 얼마나 크게 자라는지 몰라요. 음. 양배추, 아, 벌레가 이렇게 먹어서 잎이 다 이렇게 뽕뽕뽕 구멍이 났어요. 약을 주고 나니까 그나마 좀 괜찮아지는 것 같네요. 어, 이 벌레 봐요, 이거. 약 줘서 이게 죽은 건데. 아, 응. 아, 이거 봐요. 다 뜯어먹었어요. 아유, 되게 싫어. 가지가 매끄럽지 않게 상처가 나서 이렇게 자랐네요. 여기도 꽃 핀 거 보니까 조만간 많이 달릴 것 같죠? 음, 가지꽃은 참 이쁜 것 같아요. 배추 두 개 어제 심은 거 묶어놔, 묶어줬다고 했잖아요. 이거 보세요. 음, 크죠? 이거 두 통 자라면은 이걸로 배추김치 담아야 될 것 같아요.
토마토 익은 거 봐요. 전에 한번 따서 먹었는데 달고 맛있더라고요. 이건 흑토마토. 가지 자란 것 좀 보세요. 이거 콜라비. 콜라비 이제 와, 엄청 크죠? 이거 음, 따려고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렇고. 당근 이파리 싹 빼서 부침개 무쳐 먹었는데 며칠 사이에 또 이렇게 자랐어요. 진짜 자라는 게 하루하루가 달라요. 쑥쑥 자라요. 대파 좀 보세요. 대파. 손가락만 하던 게 이렇게 자랐어요. 요즘 야채값이 진짜 금값이거든요. 아, 조금 더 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단호박이에요, 단호박. 그 작은 밭에 단호박 심은 건데 이게 여기는 좀 이렇게 뒤늦게 자라더라고요. 호박 달린 거 보세요. 많이 달렸죠? 고추, 아사기 고추도 엄청 많이 달렸어요. 이게 달달하더라고요. 콩도 봐요. 이거죠? 이 콩도 따야 될 것 같죠? 여기도 단호박. 여기 처음에 저희가 이거 처음 영상 올릴 때 여기 쬐끄맣게 열렸던 단호박 기억나시죠? 그거예요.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laughs> 입구에 이렇게 두 개 있던 거. 우리 아찌 물 주고 있어요. 이렇게. 엄청 많이 컸어. 그거 이파리도 먹는 거야?
달래기 먹는다는
아이, 됐어. 어, 그냥 다 따요. 와, 어우, 엄청 크다. 이걸로 다 물김치 담으면 되겠다. 오, 됐어요. 뭐 그냥 응, 흙만 떼내고 나머지 저기 할 때 집에서 하면 돼. 와, 갈라져 버렸네.
원래 갈래지.
여기 요것도. 이야, 엄청 크다.
와, 우와, 왕건이, 왕건이. 음. 청주 갔다 오고 딸내미 집 갔다 오는데 와봤더니 세상에 이 가지 브로콜리 봐요, 브로콜리. 야, 장난 아닙니다. 오이 보세요, 오이. 우와. 야, 이, 아니 이거 이틀 사이에 이렇게. 와. 가이, 가이, 여기. 응, 저 갖고 와. 잘라, 당신이. 우와. 봉지 들고 와요, 뭐. 세상에, 저 뒤에 고추 보세요. 보이, 보여요? 와, 저 이거 따지 않고 빨갛게 익을 때까지 기다리려고요. 봤어? 우, 오이 따요, 빨리.
아니, 일단 가.
일단 가라고?
보여줘, 사람.
오, 호박, 호박. 이야. 환장해요, 환장해, 진짜. 오! 이 참외 좀 보세요. 와, 자기야, 이거 먹어도 되나? 아이, 노랗게 익었어. <laughs> 이야. 수박 보세요, 수박. 우와, 자기야, 수박 봐. 와, 이거, 이거 따야 되는 게? 이야, 수박 보세요. 와.
다, 다 넘어졌네.
에? 고추 넘어졌어요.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다 넘어졌습니다. 이거 저, 저거 불이, 뿌리 부러진 거 아니야? 아, 세상에. 고구마 보세요, 고구마. 이제 감자도 조만간 캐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이래서 비 오면은 넘친다더니 많네. 어, 여보, 이거 호박이 너무 무거워서 이거 대 넘어지려고 그래. 바람 불어서 그런 건가? <gasps> 우와. 비가 여기 많이 오더니 물이 잠겼나 보네요. 우와. 그러니까요. 저기 잘했네. 아. 이야. 어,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요? 이거. 다 넘어졌어요, 다. 아. 아.
세상에. 이게 오늘 밭에서 수확해 온 거예요. 많죠? 브로콜리가 좀 일찍 따야 되는데 이렇게 좀 늦게 땄더니 이런 식으로 자랐네요. 오이하고 콜라비하고는 아, 김치 담을 거예요. 저 뒤에 있는 게 저거 이거 매운 고추예요. 근데 매운 고추, 청양고추보다는 뭐야, 엄청 크죠? 이걸로 같이 이제 갈아서 내일 김치 담을 거예요.